이게 이제 우리 어제 원장님이 써봤던 가발이잖아요. 요것도 작은 거, 그지?
음.
요런 거. 요런 것도 요게 백 퍼센트 인모란 말이야. 이렇게 사이즈는 조그맣지만 이게 백 퍼센트 인모 가발인데 이런 거는 이제 이게 불파트라 그래서 이렇게 살쏙같이 나오잖아. 이렇게. 그죠?
어, 음, 음.
완전 두피처럼 똑같이 나오잖아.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좀 요거는 사이즈는 작은데 얘는 숱이 탁한 편이야. 좀 많은 편이야.
많은 편.
숱이 적다고 볼 수 없는데 또 미용사들은 이것도 적다 그런 사람이 있어.
음,
그럼 막 산더미처럼 또 떠버려서 자기 머리도 가발처럼 손질해주는 원장님들도 있잖아. 막 띄워가지고. 그래서 얘는 이렇게 뭐 요렇게 돼 있으면 요 가르마도 이쪽으로 타도 되고 이쪽에 어느 쪽 오른쪽 왼쪽 다 돌아다닐 수 있다는 거야. 물만 뿌려서 방향만 잡으면은.
음, 음, 음,
응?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거의 거의 대다수 요만큼 위쪽에 이제 탑 부분 없는 엄마들 자기 앞머리 내리고 다음 단계부터 원장님한테 씌우면 딱 맞을 정도, 그런 정도의 가발이라 이거지.
음, 음.
자, 그런데 요거는 요거는 훨씬 커. 여자 건데 이건 십육, 십육이고 이건 십, 십이야.
많이.
네.
가로가 십, 세로가 십이에요.
아,
얘는 십육, 십육일 거야. 십육, 십육, 십오, 십오.
음,
십오, 십오.
아, 예, 예, 예. 공일공.
십육, 십육이다.
음.
이렇게 사이즈가 크다는 거야. 이거는 넓게 없는 엄마들. 왜 보면 이렇게 이런 데가 같이 헝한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너무 헝한 사람한테 요따만한 거를 씌우잖아. 이렇게 숱이 많은 똥방한 걸 씌우면 여기 올라앉아서 머리 숱도 없는데 여기 숱 없는데 머리가 찝혀야 돼.
안 맞지?
그러니까 이게 무거워. 덩어리가 한 덩어리가 덜렁덜렁거려.
음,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 작은 사이즈 여기다 씌우니까 이게 연결이 안 돼. 여기가. 여기는 볼록 올라앉고 여기서는 흘러머리 머리가 쏙 들어가 버려. 근데 대다수의 이제 할머니들을 보면 남대문에서 샀어, 어디서 샀어, 사이즈 안 맞는 가발을 대다수 다 쓰고 와. 집 빠진 보면 요만한데 요따만한 걸 여기다 이렇게 올려서 막 빗자루 널듯이 이렇게 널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막 널어가지고 쓰고 오는 케이스가 제일 많아요. 네, 그런 이제 그럴 때도 있고, 요거는 요거는 이제 넓은 사람한테 그래서 나는 요게 다 불파트를 하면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답답해. 불파트는 이게 망이 두꺼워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답답해. 그래서 이렇게 주변은 망으로 하고 가운데는 불파트를 하고 요걸 이게 top 부분 어찌 그렇게 이렇게 탑빛처럼 이런 건, 예, 그죠?
요게 불파트라는 거죠? 요게, 요게, 요, 요거, 요거.
이렇게 가볍게 나오잖아.
응, 음,
그럼 요거 하나 가지고선도 요것도 가르마 이쪽 저쪽 다 바꿀 수 있고 되게 예쁘게 이제 숱이 넓게 없는 사람한테 요렇게 씌울 수도 있고, 이 종류가 엄청 이게 이제 이거는 진짜 약, 약과야. 이거 되게 가벼운, 이거는 불파트가 아니고 그냥 망이야. 얇은 이 망 보이시죠? 요 망에다가 머리카락을 한 올씩 심은 거야. 원장님한테 내가 이 나이에 가발 배워서 이런 거 뜨라 그러면 안 하지. 에이씨 때려친다 그러지. 이건 그냥 공장에서는 이런 걸 잘 떠오니까 음, 사서 쓰면 돼.
음, 음.
응? 잘 가발을 볼 줄 알고 골라서 좋은 가발 사서 잘 씌우면 돼요. 그래도 얼마든지 다 돈이 될 수 있다는 거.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런 거는 모노망에 봐봐. 굉장히 가벼워요. 뭐 써봐.
좋네. 나 이거 많이 원장님 요걸로 이렇게 크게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경량이야. 응? 그럼요. 다 할 수
그러니까
나 이게 너무 좋아
있어요.
이, 이
보이는데.
응.
정도로
가볍고.
이, 이런, 이런 가벼우니까 이렇게 해서 살짝 싹 얹어도 뭐 아주 문제
가벼우니까. 음,
음.
음, 음.
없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얘가 쓰면 딱 맞아 이거.
<laughs> 색깔도 잘 맞고.
여기 얘는 뭐라 그러는 거예요?
얘 모노망이라 그래, 모노.
아, 아.
모노망. 맞아.
어, 자, 불파트.
그러니까 머리 잘 빠질 수도 있겠네요.
음, 안 빠져요, 얘는.
불파트, 모노망,
다른 게 아니, 음.
어? 어.
또 뭐라고 그러더라? 뭐가 있,
뭐 이게 이제
수명이 좀
응,
불파트
짧다던가.
응,
모노망 그냥 이 정도 알아도 다 가요. 거의 스킨 뭐 이렇게 가는데, 요거는 이런데 스킨 틀도 하나 없이 가볍게 만든 거야. 보통은 이렇게 되면 얘는 벌써 테두리가 이렇게 턴이 선이 생겼잖아, 많이.
음, 음, 음,
그러니까 얘가는 이렇게 들어보면 얘가 크고 얘가 작아도 얘가 더 무겁게 느껴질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어 이제 요거는 이게 아까 아까 그 요, 요런 가발로 아까 봤던 요 가발로다가 똑같은데 이렇게 머리카락 색깔만 틀리고 사이즈가 이렇게 작아지는 거지.
음, 음, 똑같아. 음.
그럼 요것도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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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십, 십일. 가로 요렇게 십, 요렇게 십일. 요렇게 해서 요렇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거야. 이것도 있지, 있고 요런 거 이제 요렇게 해서 요렇게 이게 약간 가르마형으로 해서 요렇게 해서 요런 가르마 여기만 좀 가려달라 그런 사람들도 있어.
쓰는 사람, 음, 음,
흰머리 올라오는 거 가리고 싶은 사람들은 수수 많이 좀 어느 정도 있는데, 그러면 요렇게 좀 작은 사이즈로도 가요. 그럼 요렇게 한쪽 부분에다 해서 그냥 가르마만 가려주는 걸로도 사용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요런 것도 할 수 있고, 또 종류가 하도 종류 이제 뭐 사장님이 내가 샘플 쓴다 그래도 교육용으로 쓴다 그랬더니 나름 다양하게 골라오려고 자기 제품을 가지고 엄청 연구를 하셨어요.
통가발,
자, 이거는 음, 이건 그냥 통가발이에요.
통가발. 음.
음.
어, 음.
보기에 대단히 무거워 보인다.
근데 이게 이제 나름대로는 이게 남자 전두로 나왔다고 그래. 사이즈 좀 크게 나왔어요. M자 사이즈인데, 그래서 요거는 요 이제 모노, 이게, 이게 위에 모노망을 쓰고, 남자 전두 가발은 굳이 다 이렇게 섬세한 망을 쓸 필요가 없어. 탑, 여자도 그렇고 마찬가지야. 전체 가발은 탑 부분은 섬세한 망을 쓰고, 섬세한 망을 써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르마를 만들어 줄 수 있게끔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어차피 흘러서 이렇게 내려오는 머리로 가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큰 사이즈로 해도 상관없어요.
음,
그래서 요거는 어 이제 앞에다 쓰고 여기 위에다 전체 항암 환자들한테 씌우고, 뭐 오른쪽 왼쪽 이렇게 가르마 만들어 가지고, 이것도 물 뿌려서 지금은 그냥 이렇게 포장 봉투에 이렇게 들어있었던 거지만 포장하면 다 씌울 수 있다는 거. 요거 응? 이렇게 해서 전체 가발.
음, 엄청 커 보이네, 이건 또.
이거 전체 가발이야.
음, 음,
항암 환자처럼 아예 없는 사람이 쓴다고 생각해야 되는
다 쓰는 거예요.
음, 음.
거고, 요것도 보면 이렇게 여자 거야. 여자 전체 가발이야.
전체 가발.
통가발인데 요거는 탑 부분이, 아까 저거는 top 부분이 모노망이었고 얘는 top 부분이 불파트야. 이렇게. 이렇게. 근데 나는 뭐 이거 별로 불파트가 예쁘게 떠진 것도 아니네. 그러니까 나는 그냥 솔직히 제품을 빚으면서 딱 알아. 얘가 아, 잘, 잘 떠진 게 아니구나, 잘못된 거구나 이렇게 아는데, 그걸 원장님들이 처음 차리고 모르기 때문에 가서 업자들이 보따리 장사들이 가서 어쩌고저쩌고 떠들면 막 그냥 좋은 줄 알고 사.
너무 이상한 걸 사놓는 케이스도 너무 많아. 그러니까 우리 나는 알지만 딴 사람들 원장님들은 모르기 때문에 이 도매하는 업자가 나 이거 선물 받은 거니까 하자가 아니지만 내가 만약 도매업자한테 받았다면 내 백 퍼센트 얘기해.
음.
이거는 하자다. 여기 채웠다. 새 가발인데 여기 채우는 적이 있잖아. 근데 원장님들은 모르기 때문에 백 퍼센트 팔아서 난 손님들이 나 스타 가발에서 샀어.
아, 모르죠.
이백, 백오십만 원 줬어. 인데도 내가 딱 보면 중고 가발이라는 거 나는 안단 말이야. 채웠다는 걸 아니까.
아,
응? 근데 이거는 안 쓰던 새 가발 채운 거는 줄 알지만 어떤 거는 백 퍼센트 쓰던 가발인데 채워서 오는 것도 있어요. 근데 손님은 몰라요.
어떻게 쓰던 가발에 채워서 오나요?
네, 그게 이제 그냥 이게 이제 할아버지들만 노인들이 와서 가발을 사러 오면 가발이 워낙 많으니까 그냥 팔 수 분명히 있어. 나도 뭐 손님들이 선물로 새 가발 자기가 백화점에서 샀는데 한 가발이 나한테 있고 어떤 생각이 있으면 응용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손님만 들어오면 아 생각 내가 갖고 있는 머리 가발이 내 머릿속에 다 있잖아. 저 사람이 딱 들어오면 내 머릿속에 있는 가발하고 저 사람 머리하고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매칭하면 하나가 딱 나 떨어져요. 무조건 무조건 팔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가발 내가 이걸 가지고 설명을 하면 원장님들 모르면 아, 난 이런 이거 어디다 팔아 막 이렇게 생각해. 어떤 사람은 아 조그만 거 주세요. 조그만 거 주세요. 어떤 사람은 짧은 거 아, 이렇게 자기 식대로 얘기하지. 근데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거하고 사람은 너무 다양하다는 거야. 지금 여기서 이렇게 앉아도 우리는 얼마나 다양한 가발을 지을 수 있어. 어? 그래서 어떤 가발이 와도 할 수 있다는 거야. 이거 짧게 싹 치고 파마 딱 하고 이러면 아무나 쉬워요. 원장님 머리처럼도 만들어줄 수 있어요. 당장 그 스타일로도 커트만 치면 되니까. 이게 가장 임무 중에서는 짧은 머리 육 인치짜리로 만든 거거든.
아,
자, 근데 이런, 이런 가발도 이게 있는데 이래, 내가 이제 지금 이제 설명했어요. 여기 가르마 염색 안 해도 되는 사람 여기다 이렇게 씌우는 걸로 돼요. 그러면 원장님들이 오로지 그 아줌마한테 여기다만 씌워주려고 애를 써봐. 그럼 이거 팔 수 없을 수도, 여기 염색해야 되는 사람이 아닌 사람이 왔어. 어, 근데 갑자기 원장님처럼 여기 뒤가 뻥 뚫려. 여기가 죽었어. 나 여기가 죽어. 근데 내가 나한테 얘기 들을 때 여기다 씌우는 가발이라고 얘기를 들었으니까 얘는 제외됐단 말이야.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야. 딱, 딱 얘를, 그럴 땐 얘를 세로로 씌우지 않지.
여기에다 씌워서 팔란 얘기죠.
가로로 씌워야겠지. 핀을 양쪽으로 더 달고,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씌울 수 있냐면,
아, 아,
음, 돌려 쓸 수 있는 거네요.
아, 음,
그러니까 내가 얼만큼 응용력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자, 그러면 원장님 지금도 이렇게 봐도 여기가 죽어있단 말이야, 여기가.
음, 음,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살짝 들쳐, 이렇게, 이렇게 딱.
음, 음.
응?
그래갖고 거기에다 붙여.
응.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보내면서 얘를 커트를 쳐야지, 그러면.
그렇죠.
응?
응, 응, 응.
원장님 길이만큼 요러, 요렇게 층이 나게 쳤다고 치고 파마를 말아가지고 이 내 머리 여기, 여기가 죽는 사람이잖아.
거기다 붙여.
요 머리를 살짝 이렇게 들고, 들고 얘를 이 뒤쪽으로 끼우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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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뒤쪽으로 딱 끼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내 머리로
그렇지.
그렇게
얘를 가리면서 같이 얘를 파마를 해서 칼라를 맞춰서 연결을 딱 시키면 그냥 나오는 거야.
연결을 시켜서.
그럼 내가 응용을, 내가 여기다 씌우는 가발이라고 얘기했지만 얘를 가지고 얼마든지 다시 새로운 응용을 할 수
응용을 할 수 있는.
음,
있다는 거지. 응? 근데 이걸 가지고 저번에 어떤 여자가, 뇌 수술한 여자가 그러니까 그래가 이 여자는 이제 뇌를 이쪽 가르마를 타던 여자인데 이쪽에 뇌 수술이 된 거야. 그럼 이제 이 가르마를 이렇게 탔어. 근데 여기 뇌 수술을 이만큼 하고 나니까 뻥구가 이만큼 난 거예요. 났는데 자기가 인터넷으로 가서 뒤집어 쓰는 가발, 머리가 이렇게 길어. 원주에서 왔는데 자기가 사서 인터넷에서 통가발을 써도 방광하고 있다만 하고 또 인터넷에서 뭐 부분 가발이라서 하나 사봐도 안 맞아.
안 어울려.
근데 이제 뭐 유튜브 보고 찾아왔어. 그럴 때는 이, 이런 가발이 있다면, 이런 가발이 있다면 이 가발을, 이게 숱이 많아 이게. 근데 이 사람이 이 머리를 가르마를 내가 이제 이쪽에 내라고 수술이라고 치고 이런데 이렇게 내려놔도 여기 머리가 이만큼이 없으니까 이렇게 푹 죽을 거 아니야.
죽죠, 맞아.
그러면 얘를, 얘를 씌워, 얘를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 속에다 얘를 끼워줘야 되는 거야. 근데 끼워줄 때 얘가 방향이 내 숱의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끼워줄 수도 있고 얘를 옆으로 이렇게 끼워줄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럴 때 얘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얘가 이쪽에서 갑자기 그냥 이렇게 여기도 가르마를 타려고 했던 가발이야. 그래서 이 가운데 숱이 많은데 여기다 끼우는 가발로 하려고 그랬더니 끼워놨더니 여기가 또 뚱뚱하게 올라와. 그럼 어떻게 해? 얘를 속부터 따서 이 가운데 숱이 뚱뚱한 얘를 살짝 가볍게 이렇게 죽이게끔 속을 따, 따내면서 내려놔. 그리고 나서 파마를 하더라도 이거를 무조건 이렇게 내려비으면 또 지머리가 너무 약하게 덮으면 이 줄이 보일 수도 있으니까 파마를 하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서 해주지. 이렇게.
위로 위로.
뿌리는 이렇게 올라가서 얘는 떨어지게 만들고, 그리고 이 밑은 분명히 숱을 좀 줄여갖고 빡 죽이지.
사이에서, 음, 죽기는.
그래야 이쪽 옆으로 흐르는 머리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생각을 많이, 그래서 뭐 한국에 어떤 분이 미국에서 현담? <clears throat> 한국에서 가발 교육을 해주는 데서 이박 삼일, 삼박 삼일 막 제주도 가서 교육하는 데도 있었어. <clears throat> 그러면 이백만 원 내고 제주도 가서 이박 삼일 교육 받았어. <clears throat> 받고 나면 그 자리에서 오백만 원치 가발을 사야 돼. 샀어. 사가지고 미국 갔어. 가발 교육을 받았는데 아줌마도 여기 씌우는 거 봐고 아저씨 배웠단 말이야. 근데 그 손님이 안 오면 그 가발을 못 팔고 앉아있는 거야. 잔뜩 받아간 가발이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laughs> 거기서 받았던 요걸 찾아내네. 그 사람이 와야만 얘가 맞는 거야. 그게 아니라는 거지. <coughs> 얘를 가지고 연구를 많이 하면 음.
음.
어, 이게 뭐 뒤통수 어떤데?
근데 그러네요, 원장님이 이게 옆으로 갈 때, 이렇게 할 때는 이 핀이 부족하니까 여기다 하나를 더 달으라는 말이 맞네.
음. 더 달면 되지 그까짓 거. 그렇지.
어, 음, 음,
여기 양쪽에 더 달아도 돼요. 그럼 이게, 이게 이렇게 다는 게 불편하면 얘를 다 따버리고 여기 양쪽으로 요렇게 두 개, 양쪽에 두 개, 얘가 없이 여기.
음, 음.
그럼 더 안정될 수 있어요. 가운데 하나 있는 것보다.
이게 다 뜯어지는 거예요?
아니 그럼 단추 달듯이 한 거예요. 여기 다른 거야.
아.
뜯고 얘도 같이 요렇게 네 개 달아도 돼요. 그럼 더 안정돼요. 그러니까 이건 손님 머리에 따라서 뭐 핀 위치도 우리가 바꿔줄 수 있고 뭐 이런 거 병행할 수 있다는 거야. 응? 뭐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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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흉터인 여자가 와서 그러면 이게 만약에 핀 꽂을 때만 자기 머리랑 연결되는 자리가 있다. 뭐 이렇게 들쳐서 이 속에 끼워서 이렇게 한들 그 머리에 맞게 커트만 치면 다 떨어진다는 얘기야.